안녕하세요. 7, 8월 우리가 어떻게 7, 8월을 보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선생님들한테 안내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일단 7, 8월 우리가 1주차부터 해서 강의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 1주부터 8주까지 했는데 1주와 8주, 자, 이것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체 전 영역에 대해서 모의고사가 진행이 돼요. 자, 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의 성적을 관리하는 거고요. 그리고 2주부터 해서 우리가 7주차까지 이렇게 진행된 거는 영역별 모의고사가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영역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험 보기 전에 하루 전에 선생님들이 공부하고 와서 성적이 잘 나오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이걸 가지고 선생님들이 내가 어느 정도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약간은 도움되지만 전체적인 성적 산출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전체적인 거는 테스트는 우리가 1주하고 8주, 그래서 1주차에서 내가 8주차로 성적이 이렇게 뛰었다. 그러면 잘 가고 있는 거고요. 1주차에서 8주차로 이렇게 떨어졌다. 그러면 공부 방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성적이 좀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은 상담을 요청을 하셔야 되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요 시기에는 첫 번째는 상담. 본인이 문제를 못 찾겠다. 그러면 상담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론으로 다시 되돌아가든지, 세 번째는 5, 6월 달에 우리가 했던 서술 기출반 있죠. 자, 이것들을 다시 보면서 본인들이 중요도를 다시 잡아가는 요 방향으로 해서 가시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고, 자, 우리가 7, 8월 달에 강의가 또 진행되는 과정이 첨삭이 있죠. 첨삭은 대면 첨삭이 있고요. 서면 첨삭이 있어요. 자, 대면 첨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5, 6월 달에 했던 것처럼 매주 진행이 되는데, 이 매주 이제 인강 듣는 분들도 다 볼 수 있게끔 전자칠판으로 우리가 해줘요. 자, 그리고 거기서 해주는 거는 선생님들이 3명만 이렇게 해서 샘플로 보여주는 거고, 그 외 나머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면 첨삭을 신청할 수 있는 거는 1주부터 8주 중에서 1회만 신청이 가능해요.
우리가 인원수가 있다 보니까 뭐 두 번, 세 번 받고 싶고 이런 마음은 있지만 1회만 대면 첨삭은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문제를 다 풀었을 때 내가 이번엔 꼭 받고 싶다, 이때만 신청을 하는데 이거는 직강만 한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인강 선생님들은 신청하신 선생님들 것을 샘플링으로 보여준 거는 매주 3회 정도는 이렇게 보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신청해서 1회만 하는 거는 직강 선생님들만 가능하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서면 첨삭이 있어요. 서면은 우리가 성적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1주하고 8주, 그리고 한 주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6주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중간에 변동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1주하고 8주는 반드시 하는 거고 6주는 변동이 발생될 수도 있다. 이거는 직강, 인강. 인강은 우리가 첨삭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되고 직강은 여기서 제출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면 첨삭은 이건 누구나 다 진행한다라고 해서 총 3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7, 8월 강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가 7, 8월 달에 강좌가 두 개의 강좌가 있죠. 그래서 두 개의 강좌가 있는데 이 두 개 강좌에 금요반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금요일 날. 금요일 날에는 기출분석반이 있어요. 자, 이 기출분석 같은 경우 N수생들은 과거에 했기 때문에 따로 하지 않는데 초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출분석이 들어가 있어요. 패키지 안에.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토요일반. 토요일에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진행하고 있는 모의고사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공부 과정을 보다 보면은 기출분석은 영역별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따가 시간 계획을 이렇게 짜드릴 건데 선생님들이 간단하게 공부를 할 때 영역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모의고사가 영역별 2주차부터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복습이 자연스럽게 되게 되어 있고 전 영역을 우리가 순서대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강의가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선생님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시는 게 좋냐? 7, 8월 달 같은 경우에는 시간 계획은 간단해요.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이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수정을 하셔도 돼요. 자, 근데 기본 틀은 제가 수정하지 말라고 했죠. 기본 틀은 이따가 다시 이야기할게요. 자, 월화수목 금, 토, 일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금요일 날 지금 여기에서 하는 게 기출분석이 있죠.
자, 이 기출 분석은 초수 선생님들은 진행이 되는데 N수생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간을 수업이 따로 없잖아요. 그때 선생님들은 5, 6월달 기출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 5, 6월달 했던 서술 기출반 요걸 한다든지 아니면 본인들이 부족한 부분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서양미술사를 정말 못하는데 다른 공부 시간하고 똑같이 하면 안 되겠죠. 서양미술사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자, 그럴 경우에는 서양미술사를 따로 추가적으로 좀 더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부족한 공부를 이렇게 보충시켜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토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죠. 항상 모든 공부는 끝나면 바로 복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따로 쓰지 않아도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수업이 끝난다 그러면은 1시간에서 많게는 2시간, 그래도 1시간 정도, 항상 1시간 정도는 바로 문제 답, 문제 답 하면서 복습을 해주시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 자유시간으로 쉬셔도 돼요. 우리가 그냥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쉬지 않고 하면 언젠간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쉴 수 있게끔 하시면 되는데 일요일 날 교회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예배 이렇게 보세요. 오전에 일찍 가서 예배 보시고 나는 또 뭐 따로 하는 일이 없다. 그러면 수면을 취하셔도 돼요. 충분히 그동안 잠을 못 잤다. 그러면 잠이 나한테는 보약이다 하시면 잠을 이렇게 자도 되는 거고, 본인들이 가장 자신이 즐거울 수 있는 일, 행복할 수 있는 일을 하세요. 이 시간에. 본인한테 나는 여태까지 일주일 동안 열심히 했기 때문에 먹방을 통해서 맛있는 걸 먹어서 내가 기분이 즐거워질 수 있다. 그럼 그렇게 해서 보내세요. 자, 그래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선생님들이 쉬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나는 이렇게 하루를 다 쉬는 게 너무 불안하다. 내 실력이 정말 약한데 내가 이걸 다 쉬고 나면은 왠지 마음이 불안해서 안 될 것 같다. 그러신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요 오후 시간에 그래도 쉬어야 돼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 오후 시간에 요 모의고사를 복습해 주세요. 요 시간에 다시 한번 요렇게 모의고사 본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서 내가 잘 하고 있는 건지, 어제 했던 거에서 무엇이 틀렸는지, 어느 부분을 수정해야 될 건지 이런 것들을 다시 봐주시는 게 될 것 같고, 자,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교육학을 진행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시기는 우리가 전공 비율하고 교육학 비율하고 8대 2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교육학을 월요일 이렇게 하루 정도 선생님들이 하시면 되고, 하고 나서 복습 과정은 똑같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 자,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뭘 해주시면 되냐? 심화이론을 복습을 해주세요. 자, 심화이론으로 해서 이렇게 복습이 하는데, 자, 이 복습은 뭐하고 진행 순서를 같이 가시면 되냐? 토요일하고 이렇게 진행 순서를 같이 가시면 돼요. 우리가 2주차부터 해서 영역별이 진행이 되죠. 그러면은 그 영역별. 자, 그러면 이 모의고사 1주다. 1주 같은 경우에는 전 영역이잖아요. 그러면 그 영역과 관련된 이론 내용을 찾아가면서 우리 5, 6월 달 키워드 체크했던 것처럼 찾아가면서 이렇게 보시면서 이론을 복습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2주차가 교육론이다. 그러면은 문제에 관련되는 교육론을 여기에서 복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두 달 코스로 해서 전 영역을 이렇게 한번 이론이 복습이 되죠. 자, 그리고 수요일 날은 선생님들이 여기서 상곤을 우리가 순서대로 이렇게 가면 상곤부터 출발을 하죠. 자, 그러면 수요일 날은 개인적으로 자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심화이론을 학원부터 복습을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1주차다. 자, 그러면 1주차에 심화이론이 진행된 게 교육론이면 하학원부터니까 우리가 감상비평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2주차에 감상비평 독미사까지 같이 해줘야 되겠죠. 2주차에 한국미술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3주차에 조형사, 4주차에 어때요? 서양미술사. 그러니까 이 수요일날 이 활동들을 어떻게 해요? 돌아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자, 대신 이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우리가 복습을, 예습을 먼저 해주는 거예요. 예습을. 그래야지 나중에 이쪽에서 학원이 돌아갈 때 이 부분은 또 다시 어떻게 돼요? 상권이 이쪽으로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공부를 안 하다 보면 어때요? 이 부분들을 다 잊어먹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돌아가면서 복습을 하면서 이론을 다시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7, 8월 달 문제풀이가 진행이 되지만 문제 좋아하지 마세요. 문제 많이 푼다고 합격하는 거 아니라고 했죠. 이론을 정확하게 잡아야지 합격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이 이론하고 문제하고 같이 가면서 복습이 여러 번 돼요. 그래서 이 과정으로 해주시면 되고, 목요일 날은 1주 과정을 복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 과정 복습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교육학을 이렇게 복습하는 과정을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고, 본인이 이때 하지 못했던 거라든지 부족한 부분들, 더 해야 될 부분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우리가 일주 과정을 이렇게 해서 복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과정들 중에서 선생님들이 이 과정은 아주 디테일하게 가는 게 아니라 했던 것들을 전체를 다시 보면서 다시 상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복 연습이 공부에서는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들을 이렇게 진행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시간 계획은 기본 틀은 이렇게 하지만 항상 공부할 때 제가 하지 말라는 게 있죠. 선생님들이 이론을 이렇게 진행을 할 때 교육론을 진행을 한다. 근데 여기서 교육론 조금, 교육과정 조금, 교육론 조금, 교육과정 조금 매일매일 이렇게 하는 거 하지 말라 했죠. 한꺼번에 교육론 쭉, 교육과정면 쭉. 그래서 항상 등장 배경, 특징, 특징 안에서는 우리가 교육 목적, 교육 내용, 교육 방법, 교육 평가, 그리고 이후에 미친 영향, 영향 항상 긍정, 부정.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맥락적인 지식이 채워지고 이론이 쭉 연결이 돼요. 그러다 보면 통합적인 공부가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적용하거나 문제 실제 풀었을 때 응용력이 굉장히 뛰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하시면 되고, 공부가 끊어지지 않게끔, 그러니까 이걸 쪼개서 이렇게 하시지 말고 이런 틀에서 선생님들이 위치를 바꾼다든지 본인이 좀 부족한 부분을 더 한다든지 그 시간 계획은 조금 더 내가 디테일하게 좀 더 해야 되겠다. 이런 취지에서만 조금씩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느슨하게 시간 계획을 잡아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강의 계획하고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세 번째는 선생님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성적이 멈춰 있거나 방향을 잃거나 매너리즘에 빠질 때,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1, 2월부터 해서 쭉 달려왔잖아요. 열심히 스케줄에 따라서 이렇게 오다 보면은 7, 8월 달은 이제 더워요. 그리고 비도 많이 오고 우중충하고 마음도 이렇게 심란해지면서 본인들이 공부 의욕도 없어지고 그리고 의심도 많이 들어요. 내가 이 시험 합격할 수 있을까? 요런 생각이 드는데, 그때 요런 생각이 들면 어때요? 그걸 계속 곱씹지 마세요. 그런 생각이 들면 그냥 탁 쳐버리고 나 합격하는 시험이야. 나 올해 합격할 수 있어. 요렇게 마음을 다시 잡으세요. 그리고 뭘 하시면 되냐? 이걸 하시면 돼요.
내가 이런 마음이 들어서 너무너무 심란해서 안 되는데 계속 책상 앞에 앉아 있으면 더 안 돼요. 그때는 이론으로 다시 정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상담을 한다든지 오류 서술 기출을 통해서 취지 파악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본인들이 성적이 멈춰 있을 때 요 과정들을 통해서 다시 잡았으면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기에는 우리가 암기가 우선돼야 돼요. 그래서 처음 강의 시작할 때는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먼저 이해하고 암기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시간이 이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는 선생님들이 이해가 안 됐어도 암기 먼저 하고 이해를 하더라도 지금은 이론을 외워주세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바로 외우면 더 좋지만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암기라도 정확하게 하고 외우기라도 하고 이해하시고 이렇게 가는 걸로 해서 해주시면 되는데 그때 중요한 거는 꼭 지켜야 될 게 중요한 건 먼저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에서 키워드 체크하고 별표 이렇게 했던 거, 그리고 공부의 난이도라든지 중요도 이렇게 했죠. 난이도에서 상수준을 하는 게 아니라 난이도에서는 중하 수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성적 여기에서 출제 빈도가 있었고 요 공부에서 중요도가 있었죠. 자, 그 중요도는 난이도에서 어디에 해당되는 거예요? 상이 아니라 중하에 해당되는 거죠. 시험은 가장 어려운 걸 맞춰서 합격하는 게 아니라 남들 다 맞는 기본 맞추고 그 다음에 중간 수준 맞춰서 내가 합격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 많이 출제됐던 사람들 교재에 이렇게 체크를 했잖아요. 그것 먼저 외우세요. 중요한 거 먼저 외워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외울 때 앉아서 막 외우는데 공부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일어나서 몸으로라도 외우세요. 몸으로라도 이렇게 하나 이쪽에다 해놓고 이쪽은 특징, 이쪽은 방법, 이쪽은 표현, 이런 식으로 해서라도 선생님들이 외우시고, 그래도 안 외워진다 그럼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면서 외우세요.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보면은 9, 10월 달 같은 경우에는 공부하지 말라 해도 누구나 열심히 해요. 근데 지금 시기는 선생님들이 어때요? 좀 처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내가 웃을 수 있고 또 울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기에 너무 처지지 않게끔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선생님들이 의심 들거나 이럴 때는 항상 의심하지 말고 공부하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운동은 꾸준히 해서 선생님들이 허리가 아프지 않게끔, 우리가 장시간 앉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스트레칭도 해주면서 운동도 해주면서 하면은 두뇌가 훨씬 더 빨리 회전이 돼요. 그리고 수면 시간을 급격하게 줄이지 마세요. 그래서 최소한 5시간에서 6시간은 자주세요. 충분히 자주고 그리고 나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인데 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 선생님들한테 꼭 당부하고 싶은 게 절망되고 진짜 공부하다 보면은 이게 계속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마음이 제일 중요해요. 내 마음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에 따라서 내가 합격하고 떨어지고가 결정이 돼요. 내가 이 시험 안 되는 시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미 공부도 안 되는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걸 되는 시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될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항상. 그리고 주변 사람들하고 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스터디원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 모든 사람하고 사이좋게 지내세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스터디원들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 강의실에서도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잖아요. 그러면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게 돼 있고요. 그 사람들이 선생님들을 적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물어보는 말 한마디, 그게 시험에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이렇게 사람들하고 적을 지거나 내가 저 사람이 서울 본다면 나도 서울 보니까 저 사람하고는 친하게 지내지 않아야지 라고 생각하고 경계하는 순간 어때요? 내 스스로 벽을 세워서 공부도 더 안 돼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서울 보면 우리 같이 합격합시다 라고 하면서 겉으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실제 같이 물어보고 답하고 같이 공부하고 웃으면서 싸우지 말고. 그래서 지금 7, 8월 달부터 해서 점점 선생님들이 히스테릭하게 되거든요. 9, 10월 달 가면서 그 마음가짐을 스스로 더 잘 잡으시면 되고 진짜 적은 본인 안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경쟁자라는 생각을 아예 버려버리세요. 그리고 공부가 안 될 때는 자신이 내가 교사가 돼서 강의실에 이렇게 교실 안에서 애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상상을 하세요. 아, 내년에는 내가 이렇게 돼 있을 거야. 내년에는 내가 교사가 돼 있을 거야. 이렇게 꿈을 그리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 꿈에 도달해 있다라고 앙드레 말로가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항상 그걸 상상을 하세요. 안 되면 그 상상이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럼 합격한 선배를 보세요. 합격한 후배라든지 또는 친구를 보든지 이전에 스터디 같이 했던 친구들을 이렇게 떠올리시든지 걔네들도 합격하는 시험인데 내가 안 되는 시험이 아니다. 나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라고 해서 늘 자기 자신한테 어떻게 해줘야 돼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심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자신을 믿고 그 과정을 잘 이겨내시면은 7, 8월 달이 어느 순간 어때요? 이렇게 성장해 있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9, 10월 달은 어때요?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것도 따라오는 거 중요하지만 진짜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잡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합격이 결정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7, 8월 잘 보내시고 우리 7월 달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